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레오입니다.
<laughs> Hello. 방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제 <laughs> 나왔어요. 근처에 방을 구하려고. 네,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숙소는 세팅을 좀 하세요. 네, 이렇게 괜히 사서 고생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돌아주고 계세요. 저희 찾고 있는데.
Đi đi.
You go outside the street and
Đi ra vòng lại.
Outside.
Ra Tô Hiến Thành.
you turn left.
Turn like outside.
Turn left, yeah.
It's a big. Okay, we're fine. Thank you so much.
Okay.
Yeah.
Thank you. Thank you.
Xin cảm ơn.
Cảm ơn.
Xin cảm ơn. 네, 저희 못 찾으니까 <laughs> 현지 분들이 와서 도와주세요. 네.
외국 사람도 오면 잘 도와줘요.
그러니까요. 우리도 배우는 거야. 진짜.
자,
이렇게 참 인사 잘해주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아테나 호텔. 네. 방이 없어서 새로운 호텔 왔어요. 아테나 호텔. 나름 좋은 호텔이었던 것 같아요. 샹들리에도 있고. 예. 저 하나. 오.
오, 좋다.
네, 방 되게 깔끔하네요.
깔끔하게
네, 이 정도 컨디션에서 묵을 수 있습니다. 제이 씨가 추천해줬던 그 식당으로 왔습니다. 포히엔, 포히엔이라고. Hello. 그래서 아무튼 쌀국수 여기 맛있다고 그러길래 오늘 아침을
뭐가 제일 맛있어요?
현지 식당이라서 영어가 거의 뭐 안 통합니다. 지금 메뉴 보시면 1몬이라고 써 있는 게 한 가지예요. 2몬이 2개, 3몬이 3개. 뭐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뭐 이렇게 섞어서 주는 거죠. 메뉴판에 없는 special이 있대요. 아, 그래 그래. Special을 2개 먹자. 아, one guy. 이게 밀가루 튀긴 건데 국물에 적셔 먹는 거예요. 숙주랑 면이랑. 네, 이 고기가 다 올라가는 거죠. 네, 되게 맛있어 보이네요.
맛있겠다.
네, 생고기를 이제 뜨거운 물에 익힌 거, 소고기 있고요. 여기 뭐 미트볼 같은 것도 있고, 도가니도 있고, 닭고기도 보이는 것 같고요.
오, 도가니 있다, 도가니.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습니다. 왜 여기 사람 많은지 알겠네요. 국물이 엄청 진해요.
와, 국물 장난 아니야.
호치민에선 퍼킨, 그리고 하노이에서는 퍼짜쭈엠 가봤는데 그 중에서 1등입니다. 또 먹으러 왔어요. 소고기 쌀국수 어떤지 궁금해서. 쌀국수에 있는 고기 찍어 드실 때 여기 해선장 소스랑 칠리 소스랑 이렇게 섞어 먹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소스를 만들어 먹으면 좋습니다. Special, 네, special 닭비 나왔고요. 저는 이제 오늘 소고기만 있는 거 이렇게 시켰습니다.
이렇게
저도 꺼이를
새우에
소스를 해서 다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다. 이게 사실 여행지에서 한 두 번 왔다는 거는 맛있는 데거든요. 두 번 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나중에도 또 호치민 방문하게 되면 한번 또 와서 먹을 것 같습니다. 찾아와서. 참고로 예, 안 알려줄 겁니다. 예, 저희만 와서 먹을 거니까.
아, 저한테 넘어오시면 알려드릴게요.
요렇게 채널 이름
저는 헝그리 레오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헝그리 레오의 뉴스킨 탐구생활.
<laughs> 스페셜. 어차피 3,000원밖에 안 하니까 스페셜 시키세요. 이 스페셜이 보통 đặc biệt이라고 그러더라고요. Đặc biệt. Đặc biệt이 스페셜.
맞고요.
갑자기 뭐 음식을 추천해 줬어요. 근데 달걀 피를 드시겠습니까? 이러는데
달걀피가 뭐지?
계란 부침 같은 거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얇게 해서 부친 거겠다, 그러면.
피.
오, 진짜 피인데? 진짜 피인데? 아, 진짜야. 달걀피야. 아, 나 못 먹어. 진짜야. 빨간색 무슨 피야, 진짜. 나 못 먹겠어.
네, 지금 이거 나왔는데 무슨 약간 선지 같기도 하고 뭐 느낌엔 계란찜 같기도 하고, 저도 이게 처음 보는 음식이라 안에 이렇게 계란이 있네. 아니야. 진짜 피인가?
흰자하고 국물은 괜찮아 또.
어떻습니까?
맛있어.
아, 비리지 않고요.
맛있다. 맛있다. 노른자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아,
근데 확실하게 무슨 피가 들어갔어. 아, 진짜야.
아까 물어봅시다.
아까 좀 보여달라 그래.
아까 물어봅시다. 뭐가 들어갔는지.
진짜로 빨간색 피를 이렇게 넣었다니까.
노른자 너무 부드러운데?
노른자 맛있지? 어.
보면 보이시나요?
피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선지 이 피야, 이 피 봐봐.
네.
색깔. 잖아 봐봐.
네.
선지야. 이제 보이지? 이 피가.
어떠셨어요? 소피니까 괜찮아요?
뭐, 아니, 굳이 국수 먹고 난 뭐 먹을 필요 없다.
먹을 필요는 없다. 그렇죠. 저도 그냥 국수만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일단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9,000원 정도 나왔어요. 둘이 먹어서. 쌀국수 3,000원, 3,000원, 꺼이, 선지 수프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거 해서 총 9,000원 나왔습니다. 저 인정합니다. 제가 먹었던 쌀국수 중에 1등. 까만, 까만.